주식 종목 선물분석 애널리스트 사고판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조금 녹화를 하는 것 같은데 꽤나 재밌는 뉴스, 인수합병 관련된 재밌는 뉴스를 봐서 하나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은 종목도 있고 해서 좀 시작을 하게 됐고, 현재 국내 주식, 해외 주식 뿐만이 아니고 주식 거의 모든 종목들이 코로나19 3월부터 시작을 해서 약 1년을 지나고 있는데, 1월을 최고점으로 해서 지금 현재 1월달을 최고점으로 기반으로 계속해서 고점을 넘지 못하면서 현재 좀 지루하게 좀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최근에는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을 하면서, 초대어가 상장을 하면서 조금은 다시 한번 활기를 넣어줄까 했지만 그대로 주저앉고 있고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으므로 현재 조금 기다려 봐야 된다 보이고, 오히려 코스닥이 현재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3월 초에 급락을 할 때 대부분의 바이오 종목들이 조금은 무너지면서 좀 흘러내렸지만, 현재 감사 시즌이 거의 지나가고 있는 그런 마당에서 코스닥이 코스피보다는 좋은 상승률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보이고, 오늘 조금 소개드리고 싶었던 그런 종목은 엔지켐생명과학. 오늘 오전에 엔지켐생명과학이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 못했다라는 좀 썰이 돌면서 이렇게 장중에 거의 마이너스 14%까지 급락을 했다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강한 영망치형 음봉으로 마감을 했고, 또한 시간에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 현재 주가를 컨트롤하고 있는 누군가가 존재한다. 그 배경은 바로 이 롯데가 지금 현재 바이오 진출에 좀 준비하고 있다. 엔지켐 생명과학을 지분을 인수하거나 조인트벤처로 협의를 해서 지금 현재 삼성도 삼성바이오로직스, LG도 LG화학, 그리고 SK도 SK바이오사이언스를 비롯해서 SK바이오팜까지 좀 내놓으라고 하는 그런 그룹, 거대 그룹들은 현대를 제외하고 현재 거대 그룹들은 바이오를 차세대 먹거리로 지금 들고 있지만, 현재 롯데그룹이 사실상 상당히 조금 4대 그룹에서 밀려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바로 바이오가 없고 전기차 관련주도 없고, 이 롯데그룹이 사실상 롯데그룹을 유지하는 바로 원투펀치가 롯데쇼핑, 소비 쪽, 소비재, 그리고 화학 쪽에 상당히 집중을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롯데쇼핑을 비롯해서 대부분의 소비, 의류 관련주들이 급락을 면치 못하면서 현재 상당히 주가에 좀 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조금은 뒤늦었지만 현재 상당히 보유하고 있는 그런 자금력을 바탕으로 코스닥, 코스피 등등에서 바이오 관련 산업에 진출을 하려고 하는 것은 분명히 이해되고, 현재 엔지켐 생명과학이 논의 중에 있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이런 뉴스를 바탕으로 급등을 했고, 하지만 지금 현재 다트에 공시가 올라온 건 없습니다. 현재 엔지켐 생명과학에서 롯데가 지분을 인수하기로 했다든지 그런 이야기는 없지만 주가는 일단은 선행을 하기 때문에 현재 12만 1,700원이면은 대부분의 상당수의 매물대는 모두 잡아먹고 올라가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시초가에서도 12만원 이상에서 거래가 되면서 거래량이 내일 활발히 뛰어주게 된다면 분명히 급등 가능성이 있고, 또한 좀 활용 정점은 이 전자공시 시스템에 엔지켐 생명과학의 지분을 롯데가 조금 매입을 한다라는 그런 오피셜 이런 공시가 뜨게 된다면 활용 정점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내일이 상당히 중요하고 이 기준점인 12만원을 뚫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게 된다면 충분히 롯데라는 아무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4대 그룹 중 하나이기 때문에 충분히 전고를 넘어서 급등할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 그래서 조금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조금 신중을 해야 되는 점은 단 하나, 이게 만약에 찌라시거나 좀 근거가 없고 아니면은 롯데지주가 검토를 하다가 엔지켐 말고 다른 애를 픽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큰일이 나겠지만, 현재로서는 일단은 조금은 바이오인사이트 한국경제 정도에서 나온 그런 뉴스이기 때문에 현재 조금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간략하게 엔지켐 생명과학의 재무제표 주석부터 좀 살펴보게 되면 그렇게 특이점은 없습니다. 현재 최대주주 물량이 약 다 포함해서 약 20%, 그리고 대부분의 물량을 소액주주들이 갖고 있는 그런 상태고, 아무래도 벤처기업이기 때문에 현재 재무 상태는 별로 좋지 않다. 영업 손실이 연간 거의 한 130억 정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로 롯데가 뒷배가 되어준다면 지금 현재 임상 2상 중인 걸로 아는데 충분히 돈을 마련을 해서 이 회사의 임상을 더욱더 좀 편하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엔지켐생명과학과 롯데가 만나게 되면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나오고 분명히 내일 안에는 오피셜이 떠야 될 텐데 뜨게 되면 이미 상한가로 일반인 살 공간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내일 파동을 고민해 보시고 12만원을 뚫는 강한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단기간에 20만원을 넘어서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